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스스로 조절이 안 되는 지나친 걱정과 불안 증세가 보통 6개월 이상 지속되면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할 정도가 되면 범불안장애라고 진단합니다. 나이가 들어가고 인지적 정서적으로 뇌가 성숙함에 따라서 불안이나 걱정에 대한 합리적인 분별력을 가지게 되면서 대다수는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범불안장애 환자가 된다는 것은 이러한 뇌와 정신 기능이 미숙하거나 불균형이 발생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범불안장애 환자들을 보면 어린아이일 경우는 지나치게 어른스럽고, 그 반대로 성인일 경우는 나이에 비해 상대적으로 어리숙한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범불안장애 아이는 발달 연령에 비해서 아이답지 않고 조숙해 보이지만, 정작 문제 해결 능력은 안 되면서도 자신의 일은 물론 동생이나 부모의 일까지 일일이 참견하면서 걱정합니다. 커가면서 완벽을 추구하는 성향이 뚜렷해지며 다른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고 인정받으려는 욕구가 강해집니다. 하지만 수줍음이 많고 자신감이 결여되어 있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인기가 없고 사회적으로 위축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범불안 장애는 중류층 이상의 사회계층의 소가족 형태에서 성취욕이 강한 첫째 아이에게 흔히 발생합니다. 또한 그 부모도 과잉 불안의 성향이 있을 가능성이 높고 지나치게 도덕적이거나 매사에 완벽을 추구하고 과잉 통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만성적인 긴장 상태로 인하여 복통이나 두통, 빈뇨, 피로감 등의 신체 증상과 불면증 등을 자주 호소하면서 병원을 자주 찾지만 신경성이라는 얘기만 듣게 됩니다. 이상으로 소아범불안장애 환자를 이해하는 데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